지난 이야기. 안녕 여러분! 우리는 저번에 레트로와 뉴트로의 차이는 세 가지로 타겟의 차이, 목적의 차이, 그리고 기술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았어. 하지만 2018년처럼 레트로라는 단어를 갖다 쓰면 되지. 왜 굳이 2019년에는 뉴트로인 거지? 이 질문에서 우리는 레트로는 패션, 디자인 등 조형적인 방향으로 복고를 활용하는 면이 크다면 뉴트로는 조형적인 면과 동시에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가 복고를 자신의 새로운 취향과 새로운 개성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 요즘 복고의 대세로 떠오르는 을지로 거리는 과거 그대로의 간판과 상품들, 또 이용하는 소비자는 대부분 기성세대로 뉴트로보단 레트로의 성향이 더 강하게 느껴졌어. 그래서 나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복고 거리들보단 실제로 뉴트로족인 사람이 복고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알아보고자 뉴트로족 친구의 방으로 조사를 떠나기로 했어.
자, 그러면 가볼까요? 하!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laughs> 가방 좀 벗을게요. 네, 여기는 제 집이 아니라 제 친구 뉴트로족에 포함되는 모씨의 방인데요. 이 친구가 되게 재밌는 걸 많이 갖고 있어서 되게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이 영화에나 나올 법한 램프. 제가 옛날 감성인데 사용 방식은 이렇게 돌려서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건전지, 전기로 움직이는 신기한 게 있어요. 불을 끄고 해보면 짠! 오, 되게 예쁘다. 이거는 딱 뉴트로에 어울리게 옛날 디자인이면서 기술은 건전지로 이렇게 발전한 뉴트로 물건의 대표적인 예인 것 같습니다. 되게 제가 좋아하는 감성이라서 탐이 나네요. 다음은 가방인데요. <laughs> 약간 쌀포대 재질. 아, 이게 욕이 아니라 요즘 이게 트렌드거든요. 이거는 한국 복고는 아니고 이게 오즈의 마법사 소설책 맨 처음 출판했을 때 냈던 삽화 그대로 인용한 거래요. 그래서 이건 약간 서양 복고인 것 같아요. 세련되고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쌀포대 재질. 다음엔 아, 이거 너무 익숙한 짠! 1988 뉴트로의 끝판왕이잖아요. 감독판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이렇게 써져 있네요. 이걸 조심히 열어보면 여기 오, 승차권 이런 굿즈도 있고 스티커도 되게 많네.
어.
아, 여기 이적 레전드 노래를 부른 이거는 뭘까요?
아, 이적.
사운드 트랙인데 이렇게 캐릭터 설명이랑 그 노래를 부른 사람이 코멘트를 남긴 그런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명언도 있어요. 그 복고 스멜이 아주 많이 느껴지는.
포맷입니다. 그리고 여기 굿즈가 또 있는데 특이한 게 원래 거의 다 포토카드 주는데 탄내일이 이렇게 들어있는. 근데 심지어 이거 랜덤이라는데 운이 좋게 인기 많은 둘이 뽑혔어요. <laughs> 이런 것도 있는데 종이 옷 입히기를 줬어요. 이거 잘라서 옷 입히는 그런 거. 아, 근데 조금 자르긴 아쉽다 이런 거 다 써져 있어가지고 이거 소장용이죠.
맞아. 응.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굿즈가 있는데 짠! 씽스트리트. 이게 시대가 1980년대인가?
맞지, 그거?
그 시대인데 아일랜드가 경제 불황일 때 배경이어서 이것도 한국 레트로가 아니라 외국 쪽 옛날 복고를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 내용이 음악 내용이고 이제 옛날 분위기가 많이 나서 되게 재밌는 영화래요.
그럴 거야.
한번 나중에 힐링용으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밴드 음악이라 그런지 굿즈도 LP판? 열어보면은 이런 배지들 사진도 옛날 느낌 나고. 우와, 대박.
음.
되게 분위기가 아주 예뻐요. 현대 10대, 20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 분위기. 마지막으로 카메라들이 있는데 자, 하나. <laughs> 자, 이렇게 4개가 있어요. <laughs> 와, 진짜 많다. 이거 하나씩 설명해드리면 이거는 포토카드 뽑는 카메라인데 이거는 현대에 만들어진 거고 디자인만 레트로를 차용해서 쓰게 된 건데
하나, 둘, 셋.
되게 근데 디자인 옛날 거 느낌이 나면서 둥글둥글해서 옛날 거 느낌이 나는데 되게 세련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과거의 기술을 차용한 현대에 만든 카메라인데 이거는 옛날 거래요.
진짜 옛날 거.
진짜 옛날 거. 코닥 필름을 사용하는 다른 회사 카메라인데 brownie 6 20 카메라 A 모델 C.
어, 코닥 필름을 사용하는. 응.
대체 뭐가 모델명일까요? <laughs> 근데 이거는 사용하는 방법이 여기를 바라보고 이렇게 찍으면, 근데 이건 회사는 또 다르네. 못 읽겠는데? duaflex 5 카메라. 이것도 약간 형식이 비슷한데 와, 이거 더 잘 보인다.
어, 그거는 렌즈 상태가 좀 좋아요.
코닥 필름을 쓰는 카메라인데 둘 다 단종돼가지고
현재 나오는 필름 비슷한 게 있는데 그거를 사이드를 자르고 사포로 갈아서 넣으면은 할 수 있긴 해요.
아, 방식 자체도 정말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laughs> 뼛속까지 복고네.
그죠? 장인 정신으로 하나하나 갈아서. 응,
이거는 되게 특별한 물건이던데 들어보니까 외할아버지한테 받았다고.
응, 응.
요즘 현대 방식처럼 이렇게 쓰는 카메라. 이거 조리개 하는 거랑 초점 맞추는 거랑 완전 비슷하네. 아, 이게 필름 감는 건데 지금 현대 카메라랑 다른 점이 필름을 계속 감으면서 찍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거 빼고는 조작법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응.
현주 양이 직접 라이프스타일을 꾸민 자료가 있어요. 이거 봐보면 꽂혀있던 애들인데 지금 이 카메라로 찍은 거래요. 이걸로 찍은 사진들이라는데 우와, 필름 카메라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응. 오, 보인다.
이게 색감이 원래 이런 거죠. 현상은 카메라 그냥 가게 가면 해줘요?
좀 옛날에는 그냥 해주셨는데, 근데 지금은 따로 찾아가야 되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것도 지금 이 카메라로 찍은 건데 여기 보면은 사진이 확실히 옛날 느낌이 더 많이 난다. 그 특유의 뿌연 느낌과 노란 느낌과 이런 초점 나간 사진 아주 좋아요.
뿌연 느낌? 응,
오히려 고화질 선명한 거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
응, 응. 맞아. 맞아.
이미지 디자인 소스 때나 쓰지 나도 잘 고화질은 잘 안.
음.
부담스럽다 해야 되나? 사진을 직접 또 현상에서 모아놨네요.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물건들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도 뉴트로 예시를 많이 찾아보면서 과자 포장지 옛날 거 그대로 쓴다, 카페 인테리어가 다 바뀌고 있다, 이런 예시들을 많이 봐오긴 했는데 실제로 이런 카메라가 다시 재출시가 되고 있고 기술이 발전된 램프도 나오고 있고 이런 굿즈까지 뉴트로 컨셉에 맞게 하는지는 솔직히 잘 몰랐어요. 제 주변에 자기가 뉴트로족인지는 모르는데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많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 야 이거 유행이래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나 요즘 이런 거 좋아해, 이게 내 취향이야, 이게 내 개성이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사람을 많이 봤거든요. 이 뉴트로라는 게 새로운 복고라는 의미긴 하지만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에게 하나의 문화와 라이프스타일로 자리매김을 하는 트렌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복고는 또 어떤 모습으로 새로운 단어로 어떻게 등장을 하게 될까요? 만약에 그때가 또 돌아온다면 그때 또 다시 분석을 하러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